굉장히 하찮고 귀엽게 생긴 인형들입니다. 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 빈이에요. 오늘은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 한 분께서 요청해 주셨던 영상인데요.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린 적 있는 국내 작가님, 연묘 작가님의 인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애들은 제가 이미 리뷰를 했던 아이들이고요. 요거는 안녕하새우 새우튀김 인형, 그리고 요거는 라떼곰 서일페에서 구매한 새우튀김 키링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새로 도착한 아이들이 있어서 요거를 개봉해 볼게요. 짜란! <laughs> 요렇게 조그맣게 포장이 되어서 왔고요. 열어볼게요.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짠! 이렇게 하얀색 더스트백에 포장되어서 온 인형들입니다. 이 아이들 오늘 리뷰를 해볼게요. 먼저 함께 보내주신 스티커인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는 명함 같아요. 푸니타운 명함. 작가님의 인스타그램, 그리고 트위터, 메일이랑 블로그까지. 그리고 이거는 저 하나 있는데 쥐띠해를 맞이해서 제작하셨던 스티커. 요렇게 스티커 이렇게 있고요. 짠! 이렇게 오늘 구매한 인형들을 하나씩 꺼내볼게요. 이거는 이번에 작가님이 새로 제작하신 인형이고요. 주먹밥 키링입니다. <laughs> 하얀색 더스트백에 들어있고 이걸 열어볼게요. 오, 귀여워. <laughs> 이렇게 커다란 택과 조그만 키링입니다. 그리고 짠! <laughs> 요거는 구독자님께서 요청해주셨던 고덕이 인형입니다. 요것도 하얀색 더스트백에 있는데요. 열어볼게요. 귀여워. 귀여워. 짠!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연묘 작가님의 핸드메이드 인형들을 모두 꺼내봤어요. 오늘 구매한 아이들과 예전에 구매했던 아이들 이렇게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예전에 구매한 적 있는 라떼 곰이고요. 되게 귀엽게 생겼죠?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심플하게 생겼는데 요 심플함에 매력에 빠진 겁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뽀글뽀글하고요. 부드러워요, 엄청. 라떼곰은 종류가 세 가지고요. 제가 구매한 건 초코라떼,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밝은 컬러의 카페라떼가 있고요. 핑크 컬러의 딸기 라떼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안녕하새우라는 미니 키링이고요. 여기 줄까지 오렌지색이에요. 너무 귀엽죠? 요렇게 앞모습, 뒷모습, 일자 모양도 있고요. 이렇게 구워있는 모양도 있고 골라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좀 통통한 새우튀김이고요. 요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저는 눈을 감고 있는 새우튀김을 구매했고요. 앞면에 이렇게 케찹이 <laughs> 발라져 있습니다. 입체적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진짜 통통하죠. 진짜 되게 잘 익은 새우튀김의 느낌이 납니다. 여기 꼬리 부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laughs> 어떻게 그게 이렇게 귀엽게 만드시는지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번에 새로 나온 꼬마 주먹밥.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굉장히 맹한 표정을 갖고 있고요. 이렇게 조그매요. 진짜 조그맣죠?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사이즈이고요. 푸니타운 택도 있어요. 별다른 디테일은 없이 조그맣고 귀여운 주먹밥 키링입니다. 이렇게 키링으로 나온 건데 키링으로 매달기에는 때가 탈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인형으로 진열해 둘 겁니다. 짠! 귀엽죠? 그리고 구독자님의 요청에 의해서 구매하게 된 고덕이 인형입니다. 저도 사실 고덕이 인형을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상시 판매를 하시는지를 몰라서 제가 구매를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연묘 작가님 온라인 샵에 이걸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 제가 구매한 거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짜란! 이거보다 좀 더 작은 사이즈도 있었어요. 제가 구매한 건 미디움 사이즈고요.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여기 옆면에 푸니타운 정품 택이 있고요. 엄청 조그만 눈과 큰 부리를 갖고 있는 오리입니다. 발도 너무 귀엽죠? 연한 노란색이 사용되었고요. 이렇게 댕청미가 보이는 고덕이입니다. 키링으로 가방에다 매달 수 있지만 물론 흰색이라서 가방에다 매달진 않을 거예요. 라떼곰이랑 크기 비교하면 요 정도? <laughs> 라떼곰이랑 같이 친구로 두면 진짜 귀엽겠다. 굉장히 하찮고 귀엽게 생긴 인형들입니다. <laughs> 그죠? 오늘은 국내 작가님인 연묘 작가님의 핸드메이드 인형들을 리뷰해봤어요. 구매처랑 가격들은 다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오늘처럼 이렇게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시는 인형을 제가 가져오기도 하는데요. 모든 구독자님의 니즈를 충족시켜드리지는 못하니까 그게 조금 죄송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가끔 국내 작가님들의 인형들도 리뷰를 하니까요. 핸드메이드 인형 혹은 국내 작가님 인형 여기 재생 목록도 확인해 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